오늘은 아주 특별한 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려 합니다. 혹시 어르신들도 젊은 시절 고향을 떠나 타지로 나가보신 경험이 있으실 텐데요. 저희와 같은 세대라면 누구나 한 번쯤은 겪어보셨을 그런 이야기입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올해 팔십오 세이신 김상호 어르신입니다. 경남 창녕에서 나고 자라신 분인데요. 삼십 년 전 제가 처음 만났을 때는 그저 평범한 회사원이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알게 된 놀라운 사실이 있어서 오늘 여러분께 꼭 들려드리고 싶었습니다. 어르신들도 들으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정말 세상에 이런 일이 있구나 하실 겁니다. 그럼 지금부터 김상호 어르신의 파란만장했던 인생 이야기 함께 들어보시겠습니까? 때는 천구백오십팔 년 육 점 이오 전쟁이 끝난 지 오 년이 지난 해였습니다. 김상호 어르신은 그때 스물세 살의 청년이었습니다. 경남 창녕의 작은 농촌 마을에서 농사만으로는 도저히 살아갈 수 없었던 그 시절이었지요. 아버지, 저 서울로 가서 일자리를 구해보겠습니다. 아버지께서는 한참 동안 말씀이 없으셨습니다. 그러시더니 조용히 말씀하셨지요. 상호야, 서울이 그리 만만한 곳이 아니다. 그래도 여기 있어서 굶어 죽을 수는 없으니 조심해서 다녀와라. 어머니께서는 눈물을 훔치시며 보자기에 옷가지 몇 벌과 집에 있던 쌀 조금을 싸주셨습니다. 아들아, 힘들어도 참고 견뎌라. 우리 상호는 착하니까 하늘이 도와주실 거다. 그렇게 상호는 생평 처음으로 고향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기차표 값조차 아까워서 경부선 화물열차에 몰래 올라탔던 그날을 지금도 생생히 기억하신다고 합니다. 서울 용산역에 도착한 상호. 하지만 현실은 생각보다 훨씬 녹록하지 않았습니다. 일자리는 구하기 어려웠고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사는 것도 빠듯했지요. 청계천 근처 판잣집에서 다른 젊은 이들과 함께 살면서 낮에는 짐꾼 일을 하고 밤에는 야학에 다니며 글공부를 했습니다. 그때는 정말 힘들었어요. 하루에 밥 한 끼도 제대로 못 먹을 때가 많았으니까요. 하지만 포기할 수는 없었어요. 고향에 계신 부모님 생각하면 상호 어르신의 목소리에는 아직도 그때의 서러움이 묻어 있었습니다. 그런 생활이 이 년 넘게 계속되었습니다. 때로는 너무 힘들어서 고향으로 돌아가고 싶은 마음도 들었지만 빈손으로는 돌아갈 수 없었지요. 그러던 어느 날 상호의 인생을 바꾸어 놓을 운명적인 만남이 찾아왔습니다. 천구백육십 년 어느 추운 겨울날이었습니다. 상호는 명동 거리에서 짐꾼 일을 하고 있었는데 어떤 신사분이 다가오셨습니다. 젊은이, 잠깐 도움을 좀 받을 수 있을까요?
그분은 무거운 책들이 든 상자를 옮겨달라고 하셨습니다. 상호는 성심껏 도와드렸지요. 고맙습니다. 그런데 젊은이 어디서 오셨나요? 경남 창녕에서 왔습니다. 아, 그럼 고향이 멀군요. 서울에서 뭘 하시나요? 일자리를 구하고 있습니다. 그 신사분은 잠깐 생각하시더니 말씀하셨습니다. 혹시 관심 있으시면 우리 회사에 와보세요. 성실해 보이시는데 한번 이야기해 보시죠. 그분은 명함을 한 장 주셨는데 대한상사 전무 이정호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상호는 그 순간을 지금도 생생히 기억합니다. 정말 하늘이 도와주신 것 같았어요. 그분이 아니었다면 지금의 제가 없었을 거예요. 그 후 상호는 대한상사에서 삼십 년간 일했습니다. 말단 사원에서 시작해서 부장까지 올라갔지요. 이정호 전무님은 상호에게 은인과 같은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작년 이정호 전무님이 돌아가시면서 유품을 정리하던 중에 발견된 일기장. 그 일기장에는 충격적인 내용이 적혀 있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 십이월 십오일 일기. 오늘 명동에서 만난 그 청년. 고향이 창녕이라고 했다. 혹시 하는 마음에 물어보니 역시 그 아이가 맞다. 이십오 년 전 육 점 이오 때 내가 부상당해 쓰러져 있을 때 물을 떠다 주며 며칠간 돌봐주었던 그 어린아이. 그때 그 아이가 자라서 서울까지 왔구나. 이제 내가 도와줄 차례다. 여러분 이해하시겠습니까? 이정호 전무님은 상호를 우연히 만난 게 아니었습니다. 이십오 년 전 전쟁 중에 자신을 구해준 그 어린 아이를 알아보고 계셨던 거였어요. 상호 어르신은 전혀 기억하지 못하고 있었지만 이 전무님은 그 은혜를 평생 잊지 않고 계셨던 겁니다. 상호 어르신은 이 사실을 알고 나서 한참을 우셨다고 합니다. 제가 어릴 때 한 작은 친절이 제 평생에 그렇게 큰 복으로 돌아올 줄 누가 알았겠어요. 이정호 전무님은 정말 은인이십니다. 어르신들 이 이야기를 들으시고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우리가 젊었을 때는 모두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그 속에서도 서로 도우며 살아왔지요. 작은 친절 하나가 평생에 걸쳐 누군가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친절은 언젠가 반드시 우리에게도 돌아온다는 것을 상호 어르신의 이야기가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지금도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선한 마음으로 살다 보면 반드시 좋은 일이 생깁니다. 그리고 우리가 베푼 작은 친절들이 언젠가는 큰 복이 되어 돌아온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